안녕하십니까. 제가 엄청난 고민을 하고 있는데 바로 그 고민이 무엇이냐. 일단 우리 학교 쪽에 제가 체육관이 있잖아요. 그 중에 제 포켓몬이 숨겨져 있습니다. 제가 격파했습니다. 제 친구랑, 친구는 아닌데 그냥 아는 동지와 함께 같이 깼는데 지금 이것보다 더 심각한 소식. 아래 하나, 둘, 셋, 넷, 5성짜리가 한 개 뜹니다. 근데 이게 뭐겠습니까? 디아루가 아니겠습니까? 디아루가 꽤 잘 작정인데 일단 제가 이걸 갈까 말까 생각해봤는데 사실 디아루가 꼭 학교 앞이라서 분명히 사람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따 갈 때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문제가 있는데 이제 아는 동지와 함께 좀 말이 조금 동지 그냥 A씨라고, 아 A씨는 또 좀 그런가? 어쨌든 여기 앞에 디아루가가 뜰 것 같은데 디아루가 아니더라도 또 메가진화 표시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인원이 없으면 하지 못하는데 어쨌든 잘 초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또 소리를 내기엔 또 시끄러울까봐 그냥 미디어 소리만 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